Dépêche-toi, quelqu'un arrive. Qu'est-ce qui se passe? Tout va bien?
Elle s'échappe! Arrête-toi! 아니에요. 저 도망간 게 아니고요. 할배가 저 방관하려고 했어요. 새로 들어온 우리 가게 영업부장이에요. 단골 손님들한테 인사시키려고 데려왔어요.
외상값 갚으라고 협박하려고 데려온 거 아니고?
하긴 사장님 외상값이 좀 되죠?
아, 우리 드라이브나 하자.
족같은 새끼들이 아랫사람한테 화풀이하는 새끼들인데 사장님 그런 분이세요?
이런 씨발 어디서 굴러먹던 족밥들이 행패야.
나 김혜선이야. 나 김혜선이라고.
근데 뭐 이거 안 추워?
나 김혜선이야! 술집 외상값 때문에 인생 조질래? 지금 넣어주세요. 통장에 돈 들어오는 거 보고 갈게요. 아우, 내가 너 때문에 참말로 못 사. 아, 뭘 한다고 지랄이야, 지랄이. 이거 어쩔 것이오?
벌써 누나 해물 좀 해주려고 했단 말이야.
이것이 이제 거짓말 거정하네. 잘못짓으면 있다. 해물 좀 먹고 잡아요?
누나가 우리 죽여불라게.
뭔 소리요? 기름 냄새가 온 동네 퍼졌는데 한쪽 속은 뭐다 맞출까 봐야지.
그러지.
나는 이자, 은인 쭈자, 영혼은 저쪽으로 가라. 응?
깼어? 아, 이렇게 돼서 미안해. 근데 너무 억울해하지 마. 따지고 보면 너도 셋이나 죽였잖아? 큰 돈 들어왔을 때는 아무도 믿으면 안 돼. 그게 네 부모라도.
올라와서 보니까 아무도 없고. 아, 저는 나중에 알았어요. 아.
센서등이 반짝 켜지는 거예요. 나의 애인 박순남.